겨울아, 졸립니? 오늘도 어린이집 한번 가보자. 오늘 둘째 날이야. 어린이집 가서 선생님들이랑 이쁜 누나들이랑 친구들이랑 놀자. 알겠지? 오늘은 우리 울어도 그냥 바로 들어갈 거야. 오늘은 하필 또 이사 차량이 있네. 어, 이사차. 이사차가 있어요. 자, 어린이집으로 가보자. 금방 가지? 오늘은 울어도 소용없어. 바로 들어갈 거야. 어, 어, 가자, 어서 가자. 아이, 아이.
와, 쟁토마토 많이.
언니 나도 보고 싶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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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옳지.
이렇게. 언니 나도 보고 싶어.
맞습니다. 아니, 걔가 작년에 여기 땅에서 심어서 그랬는데 이번에
나도 보여줘. 아.
잠깐만. 그러면 만들기 전에 물어봐야지.
이거 희원이 가방에 있었어.
안나야 나도 같이 해도 돼 하고.
갖다 놓고 와.
희원아 이거 오케이.
자전거 같은데 이거?
희원이 거면 갖다 놓으세요.
아빠 잠깐 갔다 올게.
네.
어, 아빠 잠깐 일하고
인사를
아빠 갔다
올게.
안녕하자.
와. 그래.
어, 어, 빠이빠이.
안녕하고.
아빠 이따 만나.
어, 빠이빠이.
옳지.
어, 어, 거기 구경하고 있어.
어, 이거 타고 올게. 응.
어, 그거 타고 있어.
네, 아빠.
어,
아빠랑 같이 있고 싶어?
아빠 저기 앉아 계세요 하자. 아빠는 저 방에 앉아 계세요. 우리는 갈 거예요 하자 그러면.
응. 응.
어,
어.
어, 그거 해, 그거 해.
주석.
두더지 왔다. 두더지 친구 왔다, 친구.
주석이.
우리나 친구 왔네.
응, 친구 왔네.
친구 마중 나가자. 다녀오셨어요.
아, 아빠 왔다.
<laughs> 너무 예쁘죠? 칭찬해주세요. 잘 적응했어요.
<laughs>
어, 밥도 잘 먹어요.
겨울아, 어린이집 재밌었어? 어. 재밌었지. 내일 또 오자. 내일 또 신나게 놀자 와서. 띠용 띠용 띠용. 응, 같이 타요. 삼, 이, 일, 출발! 우와! <laughs> 왜? 흔들흔들 흔들흔들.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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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어, 나 지하철 타러 가고 싶니? 지하철 타고 싶다면 마음껏 타게 해줄게.
어, 여기 그냥은 들어가면 안 돼. 여기 돈 내고 들어가야 돼. 일로 들어가고 싶어?
지금 성남, 성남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온다, 온다.
The train for 성남 is approaching.
지하철 온다. 가자. 어, 발 조심. 그렇지.